선배님,
할렐루야. 아멘. 여러분, love you.
아니 마지막 선배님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룰랄라 룰랄랄라 룰랄라 콩짝콩짝 찢어먹고 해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그렇게 찢어먹고 정들고 그러고 우리나라 사람들 어쨌든 막 그러고 사는 거예요. 그렇지만 우리가 어, 결국에는 어, 정으로 산다. 그래 정드는 거야. 안 싸우고 뭐 정드나. 그렇지만은 뭐 끝장을 볼라 해서는 안 되고 싸우고 찢어먹고 사는 그냥 뭐 아이고 그 놔두라고 막 흥, 싸움은 말리고 그렇지만은 흥정은 말리라 그래 붙이고 말이야. 싸움은 말려야 되는데 우리는 또 싸움 구경하는 거 좋아해요. 쌈닭들을. 그래갖고 이제 쌈닭들이 프로가 됐어. <laughs> 다 선수가 돼가지고 <laughs> 누구라도 누구든지 그리고 다 뭐 사기꾼 되고 이제 뭐 어, 또 날강도 되고 말이야. <laughs> 다 도둑놈이라 그러더니 앞에 가는 앞서가는 도둑놈이니까 뒤에 가는 순경 아니야. 앞서가다 보니까 항상 우리가 이제 우리가 따라가다 보니까 그게 돼버린 것 같아요. 어쩌겠어요. 하마무야. 뭐 하겠니? 너는 방구뽕? 우와, 방구나 먹어라 이것들아. 뿡뿡뿡뿡뿡뿡뿡 방사. 아이고 방구 냄새야. 하모가 방구를 잘 끼네요. 방구도 잘 끼면 대끼리 됐어요. 좋은 거예요. 이거 대끼리 일본 말이야. 뭐 일본 일본 중국이고 뭐 아, 소련이고 뭐 저거 이제는 서로 이제 막 그만 있으고 뽑고 쌌으면 이제 뭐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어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날 우리 가지고 <laughs> 아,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. 이 지경이 된 거예요. 아유 정들만도 한데 참 대단하다. 저는 끝까지 그래갖고 저 척을 지고 왼수 지고 살겠다고. 아무리 왼수 덩어리도 정드는 거예요. 그럼 오직 성경 말씀이 얼마나 맞는지 봐봐요. 그래서 성경 말씀이 어머나 세상에 성경 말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, 왼수도 사랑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우리가 왼수 덩어리도 뭐 미워할 수 있어요. 살다 본 게 뭐 그냥 미운정 고운정 다 되는 기라고 막 아무리 뭐 살인자라 해도 우리가 저기 죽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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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아유 사람 마음이 어찌 그리 모질지가 못해요. 그러니까 한순간이야 모든 것이. 모든 것도 한순간인데 나 참. 그나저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뭐 그렇죠. 그렇지만 우리가 성령 성령도 받고 가자 이거요. 세 가지를 할머니 온누리 시온쌤 시온쌤 온누리 시온쌤 아니 시온쌤 말씀드리는 거는 있어요. 어, 성령을 받으라.
또 조상님을 알자. 조상 상제님 순종 그 대강 민록 부처님 시대라 지금은 더 밝은 세상이 됐잖아.
빠져든 이때 근데
아, 세상에 이렇게 밝고 맑고 환한데 어? 어찌 우리가 어? 음, 그리고 우리가 놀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 천천히 막 두루두루 말하면 여기도 가보고 저 기웃거리고 가서 많이 보고 듣고 공부하고 공부라 그래. 그거 다 공부하고 다 주스 뭐 주스 먹고 살았지만 이제는 먹을 거를 먹고 안 먹을 걸 안 먹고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다.
잘 갈 수 있을까?
아, 근데 카메라가 좀 이상한데. <laughs> 내려가지고 분별력 말소리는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핸드폰이 물에 빠져버렸어. <laughs> 내 오줌 싼데 오줌통에 내 오줌통에 빠져갖고 이제 음, 다른 거는 이게 방수 저기라 했는데 그게 핸드폰 카메라 그게 깨져가지고 물이 들어가 버렸어요. 안 그러면 물이 들어갈 일이 없는데 그 마치 깨진데 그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안 돼 영상이. 그래서 음,
너도 지금 명상하는구나.
이거 집에 있던 이거 갤럭시 탭 이걸 큰 거거든요. 큰 거, 큰 거라서 그런지 카메라가 조금 상태가 저기 하긴 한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다가 해야 되는 시츄에이션입니다. 상황이 그래서 이제 에이에스를 맡기려고 했더니 그냥 바로 맡겼으면 좋겠는데 그는 토요일이었고, 아 밤이었고 토요일이었, 밤이 금요일 밤이었구나. 그래서 이제 천상 월요일이나 맡겨봐야 되는데 근데 비용이 많이 끼치게 생겨서 그러느니 차라리 이제 새로 폰을 하라는 거지.
몸으로 이렇게 열심히 점점 처지는 것 같다.
<laughs> 난 근데 큰 게 좋아요. 영상도 크고.